네, 다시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아까 멤버 개개인 소개를 안 해서 한 분 한 분씩 한번 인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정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불안해. 응, 관심 없어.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요즘 일요일마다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엠씨를 하고 있고요. 네.
아, 그럼 방금 엠씨 보시고 넘어오신 거예요?
네.
아, 또 개인 활동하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보고 바로 넘어왔습니다. 어, 저는 추석 특집으로 상상극장 우리들을 설레게 하는 리틀이라고 드라마를 찍었어요. 그래서 혹시 추석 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어, 어, 구월 십오일 열한 시에 어, <laughs> 꼭 봐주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제이와이피 네이션 콘서트 투어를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까지 하고 왔고요. 네, 그리고 십일월에 또 태국 콘서트 준비하고 있어요.
아, 며칠 날 하나요?
시월 구일, 네, 아, 이일인가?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자, 자세한 건 홈페이지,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검색을 통해서 십일월, 십일월 구일, 이일이요.
네. 나랑 네, 아, 홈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겠습니다. 네. 뭐 혹시 질문 있으시면.
어, 저는 트와이스 분들이 서바이벌로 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서바이벌 하시면서 가장 힘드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가장 친했던 연습생 친구들인데 같이 경쟁을 하려니까 그게 다 일 대일 대일 이런 미션들도 많았고 그래서 그 경쟁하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방금 들었던 곡에 대해서도 좀 궁금한데, 뭐 타이틀곡으로 활동을 했던 곡이 아니죠?
진행 되게 못한다. 그니까 그 왜 꺼내 그걸.
네.
그래서 어떤 곡인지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뭔가 진행이 되게 어, 역시 풀 불편한 못 참아.
어, 네, 이 곡은 어, 방금 말씀해주셨던 식스틴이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미리 공개했던 곡인데 어, 다시 해줘라고 방금 남자가 저한테 고백했던 그런 얘기를 다시 해달라고 계속 듣고 싶다고 그렇게 하는 네, 곡입니다.
<laughs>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 곡은 어떤 거 들려드릴 건가요?
Shut up!
다음은 저희 Cheer Up의
지원이고.
어, 소중한 사랑이라고 박지훈 선배님을 저희가 리메이크한 곡이에요. 어, 이 곡도 정말 박지훈 선배님의 곡을 리메이크한 곡입니다. 이 곡도 정말 좋은 곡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트와이스의 다음 무대 청해 듣겠습니다.
방금 걔가 다현이야.
감사합니다.
방금 걔가 다현이야.